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아이가 제가 이렇게 선을 보일까요? 궁금하시죠? 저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아유, 개구장이, 개구장이, 개구장이들이 이렇게 귀염귀염하죠? 자, 이거는 구독자님께서 선물 주신 아이 만들어주, 직접 만든 거예요. 손으로 조물조물해서 만들어주신. 어, 자, 이거 보세요. 뭐가 있을까요? 봉황입니다. 봉황. 아, 봉황 카리스마 정말 끝내주죠. 카리스마가 <laughs> 정말 대박입니다. 아, 봉황이 이제 문을 닫고 있어요. 이렇게 문을 닫고 있습니다. 아내가 생장점이 이렇게 오므라들고 있는 게 봉황이에요. 자, 엄청 사이즈 좋고요. 이 친구는 가격이 조금 있어요. 이십육만 원짜리입니다. 그런데 자구가 이렇게 또 하나가 생겼어요. 이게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자구 혹시 필요하시면 자구 떼어서 판매할게요. 자구 이만 오천 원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자, 화분하고 보셔요. 종이컵 구경하시라고요. 자, 이 친구는 메가더입니다. 메가더. 와우, 메가더 정말 멋있는 아이죠. 메가더가 예전에 몸값이 아주 거했던 아이예요. 자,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화분하고 종이컵하고 먼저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제가 놔드렸으니까 비교 한번 해보시면 아시겠죠? 자, 이 친구는 과연 얼마일까요? 궁금하시죠? 아, 공동 구매하시면 좀 저렴하게 드릴 수 있는데 어, 지금 현재 이 친구는 육만 원짜리입니다. 육만 원짜리고요. 어, 실방에서 공동 구매하면 조금 저렴하게 드릴게요. 자, 이렇게 봉황과 메가더 보시면서 다른 아이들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피그렛입니다. 피그렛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종이컵하고 먼저 화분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아이도 화분 이렇게 보시면 아주 물들어서 예쁘죠. 요즘 왜 이렇게 다육이들이 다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피그렛이고요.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피그렛입니다. 피그렛 칠천 원에 드릴게요. 와우. 블랙 퀸입니다. 블랙 퀸이고요. 화분은 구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종이컵하고 먼저 사이즈 보시고요. 시커먼스, 시커먼스, 완전 시커먼스예요. 이렇게 완전히 시커먼스고요. 꽃대가 막 올라오고 있죠? 꽃대가 올라오고 있다는 건 건강하다는 거예요. 자, 이 친구는 칠천 원짜리인데요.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이고요. 블랙 퀸 칠천 원.
비경 젤리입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비경 젤리. 엄청 단단해요. 엄청 단단하고요. 엄청 무겁습니다. 자, 이 친구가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비경 젤리. 어, 십이 센티미터 화분을 이렇게 가득 메웠는데요. 이 친구를 어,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경 젤리 굉장히 단단하고요. 물 한번 주면 이 친구들이 지금 다 오므라져 있죠? 어, 활짝 필 거예요. 비경 젤리 팔천 원입니다. 아우, 스텔라, 스텔라입니다. 자, 확인하시고요. 자, 이 친구 이만 원짜리예요. 이만 원짜리인데요. 어, 조금 사이즈가 큰 아이들이 거의 다 나가서 조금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그래도 어, 이 정도면 괜찮죠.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먼저 확인해 보세요. 종이컵하고 확인하시고요. 자, 이 친구는 제가 만 칠천 원에 드릴 거예요. 필요하시면 얼른 찜하세요. 제가 할인해서 조금 사이즈 얘보다 조금 큰 아이들 만 팔천 원에 드렸어요. 얘는 천 원 더 할인했습니다. 자, 만 칠천 원에 드려볼게요. 스텔라를 만 칠천 원이면 대박이지 않나요? 대박이죠? 만 칠천 원에 드려볼게요. 스텔라입니다. 자, 레드 티아라입니다. 레드 티아라 정말 괜찮은 아이, 짱짱하고요. 손끝 보시고요. 레드 티아라 이 친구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자, 만 원짜리고요. 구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레드 티아라입니다. 구천 원 드릴게요. 자, 한스 마리아입니다. 한스 마리아고요. 완전 대품입니다. 자, 이 친구는 지금 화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이렇게 짱짱하고 예뻐요. 짱짱하고 예쁜데요. 자구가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자, 뒤에는 자구가 없네요. 하지만 이렇게 멋있는 아이. 어, 큰 아이는 화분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종이컵하고 먼저 확인해 보세요. 얼굴 큰 아이가 세 개 있고요. 밑에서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만 원입니다. 한스 마리아예요. 굉장히 짱짱하고 이쁘죠? 이런 친구 하나 크게 해놓으면 이쁘겠죠? 한스 마리아 사만 원에 드릴게요. 썬데이 머니입니다. 썬데이 머니고요. 자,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뒤에 자구가 있었던가 없었던가 한번 볼게요.
이 속에 자구가 하나 있네요. 이렇게 잎장 끝에서 막 물이 들어가면서, 어, 한몸 군생이에요. 썬데이먼 이 친구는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천 원짜리고요. 칠천 원에 드릴게요. 썬데이먼 칠천 원. 엄청 착한 가격이죠. 역시 이쁜 아이들 이쁜 가격에 구경하세요. 썬데이먼입니다. 아, 완전히 묵은 스파이시입니다. 스파이시 이쁜 건 다 아시죠? 굉장히 무겁고요. 한 몸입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어요. 십이 센티미터고요. 굉장히 많이 묵은 아이예요. 아주 이쁜 아이죠? 자, 이 친구는 만 원에 드릴까요? 자, 만 원에 드려볼게요. 스파이시입니다. 스파이시 만 원. 이렇게 꽃처럼 아름답습니다. 엄청 예쁘죠? 이렇게 막 피멍이 막 들어가지고 아주 예뻐요. 이렇게 물이 들은 아이들은 그만큼 완전히 오래된 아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크리스티 뷰티입니다. 크리스티 뷰티고요. 자, 종이컵하고 화분 사이즈 먼저 확인하세요. 자, 이 친구는 이만 원짜리예요. 이만 원짜리인데 제가 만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세요. 이만 원짜리 만 칠천 원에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옆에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보셔요. 어, 비교샷, 비교샷. 자, 이 친구는요, 군생이에요, 군생. 여기서 아가가 또 있어요. 아가가 있는데요. 자, 얘, 이 친구는 삼만 원짜리예요. 삼만 원짜리인데 제가 오늘은, 어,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천 원에 드려볼게요. 혹시 필요하시면 이만 천 원에 데려가세요. 어, 쌍두 쌍두. 자, 여기에서 아가가 이렇게 빼꼼히 올라와 있고요. 위에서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만 천 원과 만 칠천 원 선택은 항상 본인들이 하시는 거죠. 자, 천천히 보세요. 사이즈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확인하세요. 아, 이쁘죠? 밥졸리 금입니다. 밥졸리 금이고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셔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아주 이쁜 아이죠. 밥졸리 금. 자, 이 친구는, 어, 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밥졸리 금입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층수도 아주 높죠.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웃자란 거 아니에요. 짱짱해요. 안에 보시면 웃자란 게 아니에요. 웃자라면 틈이 있어야 되거든요. 틈이 없습니다. 자, 이 친구는 밥졸리금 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젤리 젤리 환엽 골드 젤리고요. 자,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와, 이렇게 짱짱해요. 자, 그리고 잎장이 막 펄이 있어요. 골드 젤리, 환엽 골드 젤리고요. 이렇게 꽃처럼 아름다운 아이 만 원짜리고요. 오늘은 제가 팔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팔천 원 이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 오늘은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세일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자, 환엽 골드 젤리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보세요. 아주 예쁜 아이예요. 금빛 펄감도 있어요. 자, 이 친구는 블로리입니다. 블로리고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완전히 피멍이 들어가지고 쌍두 쌍두 다 쌍두고요. 구 센티미터 화분은 이렇게 메꾸고 있습니다. 어, 자, 이 친구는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짜리고요. 사천 원, 천 원 할인해드리면 좋죠. 그죠? 블로리입니다. 블로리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로빈입니다. 로빈. 로빈이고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자, 그런데 뒤에 이렇게 또 하나 쌍두가 있고요. 자, 이 친구는 오천 원짜리고요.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로빈입니다. 로빈. 사천 원입니다. 아주 예쁩니다. 레인스타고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레인스타 이 친구는 오천 원짜리인데요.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짱짱해요. 굉장히 예쁩니다. 아, 이런 아이들 제가 이제 새로운 아이들을 많이 데리고 왔는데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보여드리고 있어요. 레인스타 오천 원짜리고요. 사천 원짜리, 사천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예뻐요. 조그마한 화분에다 이게 구 센티미터 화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 집에 있는 화분으로 하셔도 구 센티미터 화분 정도는 심으셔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예쁩니다. 층수도 굉장히 좋죠. 레인스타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뻐요. 굉장히 예쁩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끝도 이쁘고요. 씨엘로입니다. 씨엘로 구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이니까 집에서도 음, 심으실 때 구 센티미터 정도 화분에 심으셔야 돼요. 자, 씨엘로 이 친구는요. 굉장히 묵은 아이예요. 짱짱합니다. 아주 짱짱하죠? 자, 이 친구는 팔천 원짜리고요. 칠천 원에 드려볼게요. 씨엘로입니다. 씨엘로 칠천 원에 드릴게요.
대박이죠? 자, 파이어필라입니다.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구 센티미터 다 넘치고 있습니다. 넘치고 있고요. 자, 이 친구는 쌍두예요. 아, 정말 예뻐요. 파이어필라 없으신 분. 자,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쌍두, 쌍두, 쌍두 아이들 칠천 원짜리인데요. 육천 원에 드릴 거예요. 어, 파이어필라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드릴 거고요. 외두로 나는 키우고 싶다 하시면 외두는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외두는 그냥 이렇게 얼굴이 하나만 있는 거고요. 이 친구는 쌍두예요. 혹시 외두 좋아하시면 이 친구를 데려가셔서 여기 커팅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이렇게 변하죠. 자, 이 친구는 육천 원에 드릴 거예요. 육천 원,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아주 멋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파이어필라 육천 원에 드릴게요. 외두는 오천 원입니다. 하, 진짜 예뻐요. 봐도 봐도 예뻐요. 와, 미카엘 금이에요. 자, 이 친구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미카엘 금이에요. 금. 자, 팔천 원짜리고요. 자, 이 친구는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미카엘 금. 자, 이렇게 금이 아주 좋죠. 이게 다 금이에요. 여기는 꽃게 입장도 있네요. 이렇게 이쁜 아이 미카엘 금 칠천 원에 드려볼게요. 자, 이 친구는 몽실이입니다. 몽실이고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 와, 십이 센티미터 화분을 완전히 달궜어요. 가득 메웠어요. 가득 메웠는데요. 자, 이 친구는 어, 만 원짜리거든요. 구천 원에 드려볼게요. 몽실이입니다. 몽실이, 몽실이. 어, 구천 원에 드릴게요. 자, 오늘의 마, 마지막 홍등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홍등이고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세요. 화분 사이즈도 보시고요. 자, 이 친구는요, 사이즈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홍등이고요. 자, 이 친구 삼만 원짜리인데요. 오늘은 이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홍등이 빨갛게 물들어야 되는데, 아유, 겨울이라 물이 좀 빠졌죠? 자, 이렇게 보시고요. 천천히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친구는 얼마일까요? 자, 천천히 한번 볼게요. 자, 이 친구는 만 오천 원 되어 있네요. 만 오천 원짜리 되, 되어 있고요. 자, 천천히 한번 봅시다요. 이 친구는 물이 그래도 좀 덜 빠졌죠? 따라라라라라라. 자, 천천히 이렇게 보시면 이쁜 아이예요. 홍등이 굉장히 예쁜 아이거든요. 자자자자자자자, 천천히 보세요.
오메, 오메, 어떡해. 발견하셨나요? 저기 금줄이 있어요. 금줄이. 오메. 오, 이건 판매 못하겠다. <laughs> 와, 대박! 대박입니다. 오메, 이거 하나 있는데 여기에 금줄이 있네요. 저만 보이나요? 여기 금줄 보이시죠? 와, 대박이다. 자, 이 친구는 혹시 <laughs> 금이 나왔어요. 금이, 홍등이 금이 나왔어요. 자, 이 친구. 아, 금 나와서 이걸 어떻게 판매를 해야 되나? 이게 만 오천 원짜리인데요. 어떡하죠? 고민, 고민, 고민하고 있을게요. 자, 이 친구는 혹시 필요하시면 이만 원에 드릴게요. 그냥. 금 나왔잖아요. 제가 만 오천 원에 하려고 했는데 이게 금이 나왔어요. 금이. 그래서 필요하시면 그렇게 하세요. 이다 진짜 대박이네요. 이렇게요. <laughs> 저, 저도 몰랐습니다. 저도 몰랐고 사장님도 몰랐고. 자, 이 친구는 홍등 쌍두입니다. 쌍두. 자, 이 친구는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아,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이 아닌가 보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 맞아요. 자, 제가 계속 이렇게 구 센티미터 화분만 보다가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을 보니까 엄청 작아 보여서 다시 재어봤어요. 칠 점 오 센티미터 맞고요. 홍등 쌍두입니다. 쌍두고요. 얘는 만 팔천 원짜리인데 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 필요하시면 얼른 찜하세요. 만 오천 원. 진짜 대박이죠? 칠 점 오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홍등입니다. 자, 이렇게 항상 본인이 선택은 하시는 겁니다. 자, 사이즈, 화분 사이즈를 항상 보셔야 돼요. 화분 사이즈 안 보시고 다육이만 이렇게 보시면 큰지 작은지 아무도 몰라요. 금 나왔어요. 오늘 금 나왔답니다. 대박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항상 저처럼 이렇게 금 나오는 행운이, 어, 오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